안녕하세요. 커피나무설계실의 푸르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설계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구름무늬 리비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름무늬 리비전은 말 그대로 구름 무늬로 수정하는 부분을 표시하는 것을 말합니다. 도면을 살펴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면에 만약에 이 녹색 동그라미에 문제가 있어서 수정을 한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있는 이 사각형에도 문제가 생겨서 수정을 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럴 경우에 어떤 설계사가 표시를 이쁘게 하기 위해서 이 원에다가 이렇게 하얀색 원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여기 수정됩니다 라고 하고요. 자, 그리고 아래에 있는 사각형에다가 또 이렇게 사각형을 그려서 표시를 했습니다. 기존에 있는 도형보다 좀 더 크니까 구분이 잘 되겠지 라고 생각을 하고 표시를 했는데, 이렇게 도면을 수정한 후에 현장에다 주고 수정을 하라고 하면 어떤 결과가 돌아올까요? 현장에서는 굉장히 헷갈리는 일이 발생합니다. 여기에 있는 이 하얀색 원은 기존에 있는 원보다 이렇게 많이 키우라는 얘기인지, 아니면 이것이 수정된 위치를 얘기하는 것인지, 아니면 어디에 있다가 어디로 옮겨온 것인지 이런 게 헷갈리죠. 또 사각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각형을 없애란 얘기인지 더 키우란 얘기인지, 아니면 사각형 모양에 여기다 줄을 그리라는 얘기인지 헷갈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곳에는 절대로 같은 모양을 쓰지 마시고요. 이럴 경우에 사용하는 것이 바로 구름무늬 리비전입니다. 구름무늬가 그려진다는 얘기죠. 수정하는 부분에 구름무늬를 집어넣을 건데요. 한번 살펴볼까요? 그리기를 클릭하시고 오른쪽 제일 아래를 보시게 되면 구름무늬가 있고 오른쪽에 화살표가 있죠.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직사각형 모양의 구름무늬, 폴리곤 모양의 구름무늬, 그리고 freehand 모양의 구름무늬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 세 가지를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직사각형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선택을 하고, 자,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한쪽을 누른 다음에 사각형을 그리는 것처럼 이렇게 당겨주고 클릭하게 되면 그려집니다. 그 다음 한번 또 그려볼까요? 자, 폴리곤입니다. 클릭한 후에 폴리곤은 다각형을 말하죠. 이렇게 클릭한 후에 다각형 모양대로 이렇게 움직여서 그려줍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약간 모양은 짱구 같은데 그래도 다각형 모양이네요. 하나 더 그려볼까요? 이번엔 freehand입니다. Freehand는 설계사가 움직이는 대로, 마우스 커서가 움직이는 대로 그려지는 것을 말합니다. 자, 클릭 한번 하시고 손을 떼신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시면 자유롭게 구름 무늬가 그려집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구름을 그렸는데요. 우리가 처음에 예를 들었던 부분에 한번 대입을 해볼까요? 그리기에서 구름 무늬 중에서 직사각형을 선택한 후에 처음에 선택했던 원 주위에 그려보겠습니다. 클릭, 또 내려가서 클릭. 이렇게 했더니 확실하게 차이가 나죠? 현장에 있는 사람들은 헷갈릴 일이 없습니다. 그죠? 전혀 모양이 틀리기 때문에. 한 번 더 그려볼까요? 스페이스바, 여기에 왼쪽 윗부분 클릭, 아래로 자 내려와서 또 클릭. 여기도 마찬가지죠? 안에는 정확한 사각형인데 바깥쪽은 울퉁불퉁한 구름무늬입니다. 이렇게 그려졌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색깔도 한번 바꿔볼까요? 빨간색으로 바꾸게 된다면 더 헷갈리지 않겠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지우고 직접 한번 그려볼까요? 정석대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기를 클릭하시고 먼저 이 세 개 중에서 하나를 골라야 되겠죠? 먼저 직사각형을 해보겠습니다. 직사각형 구름 무늬를 선택하고 아래에 상태줄을 보게 되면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중요한 것이 이 호 길이입니다. 호 길이. 호 길이가 뭐냐 하면요, 여기 구름을 그릴 때 울퉁불퉁하게 그려지는 부분이 있죠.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이 다 호로 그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호 길이 값이 크게 되면 아주 큰 구름 무늬가 되고 작게 되면 작은 구름 무늬가 나옵니다. 한번 해볼까요? 호 길이를 클릭하고 자 여기다가 값을 넣어야 되는데요. 삼십 정도를 입력해 볼까요? 엔터. 그리고 똑같은 구름 무늬 옆에 클릭을 하고 당겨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이게 럭비공처럼 이렇게 단순하게 그려졌죠? 이렇게 하게 되면 효과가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스페이스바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호 길이 단축키 A가 있죠. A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 호 길이를 한 이 밀리미터 정도로 줄까요? 이 밀리미터 엔터. 그리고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왼쪽 위에 클릭, 아래로 당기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굉장히 작고 촘촘하게 그려지죠? 이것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A 스페이스바 호 길이를 오 밀리미터 정도 한번 줘보겠습니다. 엔터. 그리고 한 번 더 그려볼까요? 위에 클릭, 밑으로 자 와서 또 클릭. 모양이 좀 이쁘게 되죠? 우리가 그리고자 하는 곳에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다시 작동을 시켜야 되니까 스페이스바 그리고 왼쪽 귀퉁이 클릭, 당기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죠?
이렇게 호길이를 적절하게 값을 넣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스페이스바를 한 번 더 눌렀더니 구름 무늬를 그릴 수 있죠? 여기에서 호길이를 약간 낮춰 보겠습니다. 호길이 A 스페이스바, 값은 일 밀리미터 뺀 사로 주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니까 직사각형은 R, polygon은 P, freehand는 F죠? 자, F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F 스페이스바, 그리고 이 부분에 이렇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클릭 한번 하고 손가락을 띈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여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끝에 가서 클릭, 이에스씨 눌러서 마무리. 원하는 대로 그림이 그려졌죠? 이렇게 하시게 되면 아주 간단하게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할 때마다 계속 그리기 쪽에 들어가서 아이콘을 선택하지 않으셔도 단축키만 이용해서 작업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 단축키 한번 써볼까요? 조금 전에 사용했던 단축키는 밑에 상태줄에 나타난 단축키고, 이번에는 알이브이씨 원래 단축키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단축키 알이브이씨 입력하고 스페이스바 그랬더니 밑에 똑같이 뜨죠. 똑같이 떴는데 이번에 호길이 부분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 값은 육으로 입력을 해볼까요? 엔터. 그리고 어떤 걸로 그려볼까요? 사각형이 필요하면 사각형 하면 되고 polygon이면 P를 하면 됩니다. 여기 써있죠? freehand는 F로 하면 되고요. 현재 직사각형이 선택되어 있죠? 그런데 freehand로 바꾸고 싶으면 F라든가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원하시는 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려주시고 이에스씨를 눌러서 마무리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콘으로 쓰는 방법과 단축키로 쓰는 방법, 그리고 한번 메뉴를 열고 난 다음에 다른 것으로 바꿀 수 있고, 중요한 것은 이 호길이다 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